이번 영상은 원주 구들방 한지장판을 완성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전통 한지장판을 시공하였는데요. 황토미장부터 이렇게 직접 하여 한지장판까지 하였습니다. 구들방의 크기는 4평 조금 더 되는 방입니다. 한지장판 시공 사양은 직접 현장에서 만든 찹쌀풀을 이용하여 초배를 2회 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정배는 쑥색의 수제 낫장 한지를 붙이고 수제 콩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한지장판이 진짜 한지장판입니다. 저희가 시공한 구들방에는 이렇게 수제 낫장 한지를 시공하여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지난번 양평 월산리의 구들방 한지장판인 경우와 이번에 시공한 한지장판을 비교하면서 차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양평 월산리 구들방에는 공장 한지장판을 시공했지만 이번 원주 구들방은 수제 한지를 이용한 전통 한지장판을 시공하였습니다. 그럼 지난번 월산리 한지장판을 보시죠.
이 한지장판은 인터넷에서 한지장판이라고 검색하면 확인할 수 있는 한지장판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제품이 한지장판으로 많이들 생각하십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장 한지장판입니다. 간혹 인터넷상에 숨쉬는 한지장판이라는 제품도 있더라고요. 이 제품 또한 공장 한지장판입니다. 한지장판이 그저 제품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우유 제품명 중에 바나나 맛 우유가 있듯이 한지장판도 그저 제품명으로 생각해 주세요. 전통의 진짜 한지장판은 이번에 시공한 한지장판처럼 찹쌀풀을 이용하여 수제 한지를 붙이고 마감으로는 수제 콩댐을 하는 것입니다. 화면으로 두 제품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두께가 차이가 있습니다. 이유는 원재료에 있습니다. 하나는 펄프로 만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닥나무 섬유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콩댐이 되어 있습니다. 화학적인 방법으로요. 전통 한지는 직접 콩댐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아무튼 마감재인 콩댐이 화학 제품으로 되어 있다 보니 이로 인해 역한 냄새를 내뿜습니다. 이처럼 원재료와 마감재 두 가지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지장판의 시작은 역시 이렇게 찹쌀풀을 만들기부터입니다. 그런데 이날 양식 도배사님도 다른 방에 도배하러 왔더라고요. 인사하다가 무슨 일을 하냐고 묻길래 한지 도배하러 왔다고 하니 본인이 도배사인데 하면서 약간 투덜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찹쌀풀을 만들면서 도배사님께 한마디 해드렸습니다. 찹쌀풀도 못 만드는 분들이 한지를 붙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한지 도배를 하니까 기가 막힌다 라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아무튼 이날도 현장에서 만든 찹쌀풀을 이용하여 초배를 시작으로 정배는 쑥색의 수제 낱장 한지를 시공했습니다. 현재 보시고 있는 상태는 콩댐이 되기 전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콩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콩댐을 하게 되면 코팅이 되어 한지에 뽀뽀라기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처럼 손으로 쓸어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것이 콩댐을 하는 첫 번째 목적입니다. 그럼 완성한 전통 한지 장판을 영상으로 보시죠. 이쁘게 완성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궁이 온도를 체크해 보았습니다. 가마솥 부분은 100도이고요. 아궁이 문 윗부분은 140여 도입니다. 그리고 아궁이 온도는 1100도가 넘고 있네요. 구들방이 효율적으로 시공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아궁이의 온도가 객관적인 척도입니다. 지난번 어떤 분이 맨날 아궁이 온도만 체크한다고 하기에 구들방의 온도도 체크해드립니다. 윗목의 온도가 이 정도면 아랫목, 윗목 골고루 따뜻함을 확인하셨는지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